원장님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사람이 되어라. 먼저 사람이 되어야지만 리더 교육도 할 수 있고, 먼저 사람이 되어야지만 너희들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데, 지금 사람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 아무리 나눠도 소용이 없는 거야. 조 뭐 나눠서 팀명, 팀고, 조가 다 잘하면 뭐해? 사람이 되지 않으면 그건 아무런 소용이 없죠. 지금부터 그래서 원장님이 오늘 이 시간에는 솔뫼 리더십 캠프 첫 번째 시간으로 인간적인 아이가 되자. 먼저 사람이 되어야지만 리더십가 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지 인간적인 아이가 될 수 있는지를 원장님하고 몇 가지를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면서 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사람이 인간적인지 원장님이 볼 수 있어. 첫 번째, 2페이지 한번 열어보세요. 자, 2페이지. 자, 하나 읽어보자. 시작. 시작. 해.
이거를
야, 조용히 해, 니네.
이게 속담이죠? 엎드려서 뛰어요?
아니야, 땡. 다시 해, 니가.
아, 뭐야?
다시 돌아서.
이 20개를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하나만 자, 어떻게 하냐면은
아, 그렇게 서. 그러고 너 올라가서 너 진아 그렇게 서면 안 된다니까.
젓가락을 집어서
너가 모서리 저렇게 지훈이 언니처럼 서는 거야.
이거 딴 거 앉지 말라 그랬지. 만지지 말라 그랬지. 접시 만지면 점수 안 줄 거야. 자, 응? 접시를 자기 옆에 접시를 올리는 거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지윤아.
오케이. 자, 지금부터 시작.
그리고 너 올라가. 너 올라가. 제한 시간 몇 초예요? 올라가.
다 할 때까지야.
여기 올라가. 나 잘해야 돼. 올라가 봐.
손대면 안 돼요. 손대면 안 돼.
손은 안 돼.
손대면 안 돼.
줘.
손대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언니 여기서
준비가 되면 도전하세요. 시간이 그래도 계속 가고 있어요.
여기가 무슨 조? 여기가 무슨 조야? 어?
2분 경과.
무슨 조야? 조.
야야야 빨리 받아.
어?
준비가 되면 도전하세요.
한 번이니까 봐줬어. 이거는 제가 줄게.
너가 우리를 다 갔어야 된다고. 아니
아, 이건 내가
3번.
한 번 놓으면 손 대면 안 돼.
5번. 6번.
이따 와서 한번 해봐.
9번.
9번. 10번. 11번. 12번.
하라고.
이 협동이라 했어, 선생님이. 그리고 한 번 이미 내려놓은 거는 다시 못 넣습니다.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한 사람이 잡으면 안 돼요. 둘이서 하고, 둘이서 하고, 둘이서 잡으면 이렇게.
한 번 내려놓은 거는 안 돼.
안녕하세요.
같이 해야지, 팀명은!
팀명은 울트라 리더. 울트라 리더. 리더들이 모여서 천천히 갔어. 우리들은 리더가 됐네.
아,
우리 팀 이름은 행복한 리더입니다.
그렇지. 또.
팀 구호는 시작. 행복한 리더. 화이팅!
그렇지.
팀가 시작. 행복한 리더들 모두 모두 모여.
안 행복해.
협동과 양식 모두 갖고 있어요.
네, 네.
둘이서
팀 구호 시작!
우와!
도전!
팀가.
팀가 준비! 팀가 시작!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당신은 리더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
크게 해야지.
당신의 삶 속에서 그 도전할 수 있지요. 당신은 리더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도전할 수 있지요.
팀가 시작! 우리 팀은 리더팀 이겨라 이겨라. 우리 팀은 리더팀 1등 우리 거. 저희 팀 팀명은 꼬마 리더입니다.
와,
구호 준비!
시작.
정식!
약속. 용서. 용기. 책임. 배려. 소유. 우리는 꼬마리더. 화이팅!
아, 야, 아이디어 좋다.
조가 시작. 우리는 꼬마리더. 1등은 우리 것. 용기 있고 배려하는 우리는 꼬마리더. 화이팅!
야, 옆에다.
허리야.
허리가 아파요?
근데요, 이거 다 하려면요, 아니 몇 시간 걸려?
이게
며칠 걸려?
여기에다
왼쪽으로 보내고.
아니요, 그거 위에다. 위에다.
자, 이렇게 해서 앞에는 왼손 잡으세요. 왼손, 여기는 오른손.
작은 거
요거 맞아 넘겨야지.
이거 엉켜서
맞아 넘겨야지. 하나라도 빼놓으면 안 돼. 여기다가 안감을 들여야 돼요.
선생님, 색깔 딱 세 개만 해야 돼요?
안감을 들여야 돼요.
딱 세 개만. 아니, 뭐 색깔 많이 줬잖아.
어떻게 해요?
너무 잘못됐다 그러잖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고.
여기서 이제 시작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자세는 양반다리 하고.
이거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계속 뛰어내는데
네, 요거 다 하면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 다 했으면
이 위에다
선생님, 저 이거 세 개째예요.
나 네 개째인데.
벌써요?
네.
이렇게 넣는 게 나?
이게 이제 이게 안 감는 거예요.